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번만 외도를 해보겠습니다. 신용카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요새 MZ들한테 가장 핫하다는 신한 미스터라이프 신용카드 리뷰입니다. 자, 실질적으로 제가 어떻게 접근을 했냐면요. 연수익률로 접근을 해봤습니다. 실질 연회비 대비해서 할인받는 폭이 33.3%나 됩니다. 자, 한 달에 5만원 정도 할인받는 게 사실 되게 쉬운 편이고요. 1년에 60만원까지 할인을 받다 보니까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저도 한번 검토를 해본 뒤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새 가장 핫하다라고 하고 있고요. 광고는 아닙니다. 잠깐의 환기를 좀 시켜드리면, 모든 재테크 수단을 동원해서 집을 사야 되는 이유, 그리고 돈을 빨리 모으는 이유, 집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 목돈을 모아야 되는 이유들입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작년 8월 기준으로 11억 8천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비싸더라고요. 전국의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요. 가장 큰 이슈가 이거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 저희 이제 직원들도 집이 있는 비율이 한 20, 30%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해서 집이 좀 고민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2년 뒤에 신축 아파트가 안 나온다. 전세 걱정 없고 신축이라고 하는데 이제 LH 임대시장이다. 그래서 안 짓는다. 이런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재테크나 이런 것들이 좀 더 각광을 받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한 달에 5만원 할인 받는 것들을 제가 한번 현실적으로 봐보겠습니다. 자, 요 카드 되게 이쁘죠? 약간 그 옛날에 현대카드 레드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지금같이 삼성페이가 없었던 시절에는 이 빨간 카드, 보라색 카드, 검정색 카드를 꺼내면 되게 있어 보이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큰 틀로 요약을 해보면요. 자, 무조건 쓰는 공과금과 통신비에서 10%가 할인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일단 시작이고요. 올타임 할인이 10%짜리가 있고요. 나이트타임에도 10%짜리가 있어요. 마트는 10%가 무조건 있어야 되죠. 요새 같은 시기에는. 그리고 차 있으신 분들은 이제 리터당 60원 할인입니다. 되게 많이 돼요. 편의점, 약국, 병원, 택시, 기타 이렇게 됩니다. 제가 쓰는 카드를 비교해 볼까요? 이거 제가 <laughs> 진짜 현타가 왔습니다. 저는 한 달에 55,000원짜리 연회비를 내고 있거든요. 400만원 정도 써요. 왜냐면 요새 좀 돈 쓸 일이 많아가지고 400만원 쓰면 한 달에 3만 포인트도 힘들어요. 5만원, 55,000원이고 실질적으로도 기준 이건 뭐 당연히 채우겠지만 50만원 이상을 써야 됩니다. 15%라고 하더라도 되게 어려워요. 뭐 엄청 복잡하고요. 실제로 뭐 들어가 보면은 뭐 하여튼 장난 아닙니다. 한도가 또 항목별로 이렇게 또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써도요 3만 포인트도 힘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연회비 18,000원이에요. <laughs> 약간 카드팔이 같은데 연회비 18,000원이고 비자 형태로, 그다음 기본이 5,000원이고 서비스로 13,000원 정도가 들어가서 18,000원인데요. 자, 보통 카드 저희가 이제 교육받을 때 20배 정도를 뽑아야 된다는 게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신용카드는 이제 잘 쓰면은 뭐 잘 쓰는 거고 못 쓰면 독이다 뭐 이런 얘기 많잖아요. 실질적으로 내가 20배 정도 혜택을 뽑아낼 수 있으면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18,000원이면 36만원 정도는 뽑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번 뽑아볼까요?
이 연회비를 18,000원을 낼 경우에 연총 60만원 이득이 나오면은 33.3%의 수익률입니다. 괜찮죠? 그리고 전월 실적이 50만원 이하, 여기 보면 100만원, 50만원, 30만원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연회비는 똑같고요. 30만원 밑으로 쓴다 그러면은 월간 최대 할인이 16,000원, 50만원이면 34,000원, 100만원이면 5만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5만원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수익률이 연결이 되는 거고요. 전월 실적이 50만원 이하를 쓰시면 22.66%가 됩니다. 30만원 이하는 안 해봤습니다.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되니까 <laughs> 생각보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니까 또 메리트가 있는 거죠. 실제로 써보면 어떻게 할인이 될 건지 이제 10,000원, 10,000원, 30,000원 이렇게 할인받아서 5만원이 될 거예요. 근데 5만원이면 여러분들 괜찮죠? 자, 공과금입니다. 월납으로 할인 서비스인데요. 10%가 할인이 될 거예요. 전기요금, 도시가스 해서 뭐 할인을 무조건 10%를 줍니다. 관리비에 넣어놓으면은 관리비에서 알아서 들어와 있으니까 할인이 될 거고요. 통신비도 같이 들어와 있어요. 물론 알뜰폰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단 통신요금도 포함되어 있어서 하루에 한 번씩입니다. 1일 1회. 그래서 총 5,000원씩 할인이 되면 일단은 여기서부터 10,000원이 끝나는 거예요. 이 10,000원은 그냥 깔고 갑니다. 일단 두 달이면은 연회비는 뽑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마트예요. 마트는 주말이긴 합니다. 자, 주말 마트 <laughs> 안 가 그러면은 주말에 주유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되게 좋죠. 저도 주유 금액이 3000cc다 보니까 거의 뭐 5일마다 한 번씩 7만원씩 들어가거든요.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앞서 보셨던 제 카드는 주유 할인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짜증나는데 요거 보시면은 주말에 주유하면 한 번만 승인 금액 10만원까지니까 사실상 한 번만 하더라도 10,000원이 그냥 나오는 거죠. 그래서 10,000원 그냥 깔고 갑니다. 벌써 2만원이에요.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월회비는, 연회비는 한 달 안에 꼭 뽑는 거죠. 그래서 기업형 슈퍼마켓은 안 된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고 벌써 2만원을 깔고 갑니다. 참고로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다 가능하다라는 거. 주유소도 다 가능합니다. 보니까 4대 주유소 전부 다 가능하고요. LPG는 안 된다라는 거. <laughs> 재밌네요. 이런 것도. 온라인 쇼핑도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100만원 이상 전월 실적이 나오게 되는 경우는 3만원까지 할인이에요. 여기서는 2만원까지 할인이고요. 근데 앞서 2만원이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2, 3만원 할인 받으면 끝나는 겁니다. 자, 내용을 좀 보시면 대신에 얘는 오후 9시부터 오전 9시까지라는 이 약간 타임 제한이 있어요. 자, 그리고 최대 관건은 쿠팡이 되느냐 안 되느냐인데 쿠팡이 됩니다. UFD 11번가 AK몰, 옥션 G마켓 이렇게 있습니다. 자, 대형 쇼핑몰이 전부 포함되고 택시도 포함이 돼요. 택시도 포함이 되고 요 세 가지를 묶어서 3만원이다 보니까 쇼핑하실 분들은 밤에 누워서 쇼핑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밤에 쿠팡을 되게 많이 하는데, 자, 온라인 쇼핑에서 일단은 이제 괜찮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얼마나 괜찮습니까? 10% 할인 돼요. 그럼 웬만큼 사면은 뭐 일주일에 쇼핑 몇 번 하시잖아요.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한 번만 타도 이익인 거고요. 택시도. 그다음에 식음료, 일단 식음료가 가능하다라는 거. 한식, 양식, 뭐 이렇게 <laughs> 일반 음식점 가면은 밤에 쏴야 되긴 합니다. 근데 밤에 쏴야 되긴 하지만 일단 괜찮을 것 같죠.
30만 원만 쓰더라도 10%면은 3만 원이니까 한 달에 30만 원, 여기서 30만 원 안 쓰시겠습니까? 그래서 아쉬운 점이 9시부터 오전 9시까지긴 한데, 자, 일단 보시면은 온라인 쇼핑이 포함되어 있고 식음료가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한두 번만 써도 사실은 가능한 숫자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2, 3만 원만 깔고 가도 한 달에 4, 5에서 5만 원까지 나온다라는 거죠. 혹시나 여기서 못 채웠다라고 하면은 편의점이 있어요. 세탁비는 잘 안 쓰시죠. 뭐 쓰시는 분, 젊은 분들도 있겠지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병원과 약국도 있습니다. 여기도 3만 원까지가 돼요. 그러니까 사실상 앞서서 4만 원까지만 채웠다라고 하더라도 편의점에서 쓰시는 거랑 그 다음에 병원, 약국, 그 다음에 세탁비도 사실은 할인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하시면은 담배 피면 가능합니다. 한 보루 살 때마다 5,000원 할인이니까 두 번 사면 끝나는 거고, 다섯 번이면 이미 이제 25,000원으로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5만 원까지가 한도거든요. 월에 한도를 못 채울 일은 거의 없을 것 같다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한두 번씩 가면 되고요. 병원은 이제 혹시나 아프시면 가시면 되는데 여기까지 최소하면 7만 원에서 9만 원을 깔고 가는 거죠. 근데 월 한도는 5만 원이니까 사실상 되게 <laughs> 쓰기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토탈로 정리해볼까요? 총 4가지 형태로 구분되는데 여기는 특화 서비스몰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인테이크몰이라고 요새 또 뭐 핫한 데가 있나봐요. 전기, 도시가스, 통신비에서 10,000원이고요. 50만원 밑으로 쓰시면은 7,000원 할인입니다. 온라인 쇼핑, 식음료, 그 다음에 택시, 요거 편의점, 병원, 약국 묶어가지고 3만원에서 2만원 요렇게입니다. 빨간색은 9시부터 밤 9시부터 오전 9시까지만 하는 거고, 3대 마트랑 정유사 하면은 주말 동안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10,000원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5만원 딱 맞춰 써도 5만원 쓰는 거는 일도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한 달에 60만원을 뽑을 수 있거든요. 1년에 60만원을 뽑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수익률로 치면은 18,000원으로 60만원 버는 겁니다. <laughs> 좀 바보 같은 소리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신용카드를 쓰실 분들한테는 이제 뭐 특별히 신경 안 쓰고 받으실 카드 혜택이 아닐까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도 카드 고민이 많아요. 계속 쓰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카드 혹시 괜찮은 거 있으시면은 알려주시면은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마음에서 방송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